구월 달에 묵은 잎을 솎아내다 보면은요, 어, 이렇게 오래 자라난 순이 길어져 가지고 아, 이거 어떡하지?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일단은 가운데 잘라내고 이렇게 두 가지만 남깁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적당한 길이로 잎을 남기고서 이렇게 잘라줘요. 이렇게 잘라주는 것을 갖다가 아, 예전에는 구월 단엽이다 라고 했는데, 이 구월 단엽은 사실은 잎을 짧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가지를 짧게 만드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, 이렇게 잘라낸 이 맨 끝에 이런 데서 눈이 만들어져요. 그래서 내년 봄에 이제 눈이 성장해서 나오거든요. 지금 이렇게 잘라 놓으면 여기서 눈이 만들어져 가지고, 지금 오늘이 구월 십사일이니까 여기서 눈이 만들어져 가지고 요게 막 쭉 자라나는 게 아니에요. 음, 자라나는 게 아니고 이 눈이 딱 만들어져 가지고 내년에 마디수를 줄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이상 예솔분재원이었습니다.